제가 갤럭시 탭 S 플러스를 활용하는 첫 번째 방법은 동영상 시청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영화관에 가기가 어려운데 아쉬운 마음을 넷플릭스와 왓챠로 달래고 있습니다.
Name is Gretel.
S펜의 무선 컨트롤 기능을 통해 재생, 일시정지, 볼륨 조절, 구간 점프 등이 가능합니다.
My brother Hans.
We know that many of your children have gone missing, but killing an innocent now if your children will not bring them back. Hold on.
저는 매일 아침 리마인더를 통해 오늘 할 일을 정리합니다. 사소한 일도 까먹지 않게 도와주고 청소처럼 미루고 싶은 일도 해낼 수 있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갤럭시 탭 S 플러스에서 정리된 할 일 목록은 제 갤럭시 워치와 갤럭시 폰에도 동기화가 됩니다. 저는 삼성이 공을 들여 안드로이드 버전을 출시한 노트쉘프를 업무일지를 기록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키보드 파트를 분리해서 필기를 하다보면 탭의 하단이 생으로 노출돼서 상처가 나지 않을까 걱정되기도 합니다. 탭 S7 플러스의 시원시원한 화면은 게임 플레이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폰에서는 답답해서 게임을 잘 안하는데 탭으로는 롤토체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올해 목표가 책 읽는 습관 들이기였는데요. 탭 S7 플러스 덕분에 어느 정도 성과를 얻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갤럭시 유저에게 매달 한 권의 책을 무료로 주는 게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삼성이 갤럭시 유저에게 주는 선물이 또 있습니다. 바로 한컴 오피스인데요. 갤럭시 스토어에서 한컴 오피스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탭 S 플러스는 관심 있는 분야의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아 메모하면서 공부하기도 좋습니다. 제가 학생 때 이런 태블릿이 있었다면 공부가 조금 더 재밌지 않았을까 싶네요.
예, 그리고 각각의 아이콘의 디자인이 바뀐 것도 확인할 수
마지막으로 저는 탭 에스 세븐 플러스 덕분에 허접하게나마 영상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작은 태블릿 하나로 컷편집부터 자막, 음성 녹음, 배경음악까지 모두 가능하다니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이런 탭 S7 플러스에도 부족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카카오톡의 부재입니다. 하지만 최근 한 개발자분께서 카톡 딜리버리라는 앱을 개발해 주셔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갤럭시 탭 S seven 플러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태블릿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